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 시간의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휴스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이 지난해죠. 육백삼십오억 원, 전년 대비 이백오십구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에 구 점 구사 퍼센트 증가하여, 어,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상한가 도달하였습니다. 시간외 거래대금은 이 점 칠억 원 거래가 되었고요. 휴스틸의 시가총액은 천이백육십이억 원, 거래대금은 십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카스고요. 방역당국에서 체온계를 구비를 권장한다는 소식 속에 체온계 판매 사실 부각되면서 구 점 팔팔 퍼센트 시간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십칠 점 일억 원입니다. 카스의 시가총액은 구백육십사억 원, 거래대금은 이백칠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골드퍼시픽입니다. 제넨셀 관계사 에이피알지 경구용 코로나 임상 이상 인도서 개시한다라는 보도 속에 에이피알지 최대주주 사실이 부각되면서 칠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칠 점 칠억 원입니다. 골드퍼시픽의 시가총액은 천칠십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삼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관련해서 또 한국파마고요. 같은 소식인데요. 제넨셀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 엠오유 체결 사실 부각이 되면서 육 점 이칠 퍼센트 한국파마 상승하였고요. 관련해서 거래대금은 이 점 육억 원 거래가 되었습니다. 거래대금은 한국파마의 시가총액은 사천삼억 원, 금일 거래대금은 십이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 살펴볼 종목은 유비쿼스고요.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개별 영업이익이 삼백십팔억 원, 전년 대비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과 주당 오백육십억 원 현금 배당 결정 소식에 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유비쿼스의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사억 원, 거래대금은 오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썸에이지고요. 관리 종목인데요. 작년 영업 손실이 이십억 원인데 전년 대비 적자가 지속되었는데 순이익은 백사십칠억 원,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다는 소식에 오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이 점 삼억 원입니다. 썸에이지의 시가총액은 삼천억 원, 거래대금은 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세종 메디칼이고요. 제넨셀 관련주인데요. 아, 에이피알지 경구용 코로나 임상 이상 인도서 개시한다라는 소식 속에 제넨셀 투자자로 부각되면서 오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삼십팔억 원입니다. 세종메디칼의 시가총액은 이천백삼십구억 원, 거래대금은 이백육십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디와이고요. 아, 지난해 호실적으로 정규장 강세 흐름이 보였는데요. 디와이 실적 발표가 어제 있었는데요. 작년 영업이익 사백육십칠억 원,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그걸로 이제 정규장에서 상승이 있었는데 시간에서도 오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삼십, 아, 삼십팔억 원이 아니고 팔십일억 원입니다. 좀 잘못됐네요. 팔십일억 원 디와이. 아, 시간의, 시간의 상승률도 오 점 사 퍼센트, 디와이 오 점 사 퍼센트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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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잘못됐습니다. 디와이의 시가총액은 삼천백삼십이억 원, 거래대금은 칠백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다음은 비상교육이고요. 작년 영업이익이 팔십사억 원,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던 소식에 삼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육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피씨엘이고요. 오미크론 자가진단 타액 방식이 더 유용할 것이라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삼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칠 점 이억 원입니다. 피씨엘의 시가총액은 삼천구백팔십칠억 원, 거래대금은 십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살펴볼 종목은 휴먼엔이고요. 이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휴먼엔 거래대금이 사백만 원 밖에 되지 않는데요. 주주명부 열람 및 동사 가처분 및 검사인 선임 관련된 결정 소식에 상승을 하였습니다. 휴먼엔의 시가총액 육백칠십팔억 원, 거래대금은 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이 정도 살펴보고요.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와이가 팔십일억 원 거래가 되었고요. 오 점 사 퍼센트, 세종메디칼이 삼십팔억 원 거래되었고요. 유유제약 삼십이억 원, 시스웍이 십칠억 원 거래되었고요. 카스가 십칠억 원, 티피씨가 십오억 원, 이렌시스가 십사억 원 거래되었고요. 테스나가 십삼억 원, 이노텍이, 엘지이노텍이 십삼억 원 거래되었고요. 지니틱스가 십이억 원, 엔씨소프트가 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내일 또 목요일인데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네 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십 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이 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네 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